안녕하세요, hyunoo쌤입니다. 오늘은 인력사무소 창업 조건 4가지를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고 이 중에서 어떤 루트가 가장 현실적이고 수월한지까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인력사무소는 직업소개소라고도 불리고 사업장과 인력을 연결해주는 형태로 수익구조가 만들어지는데요. 어떤 타입으로 운영하느냐에 따라 수익 차이가 크게 나기 때문에 창업 준비 전에 이 부분 먼저 체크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대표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4가지 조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직업상담사 2급입니다. 이 자격증은 응시 자격이 따로 없어서 누구나 시험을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제일 쉬운 거 아니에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지만 실제 난이도는 조금 달라요. 필기 합격률은 50% 정도지만 실기 합격률은 40%가 안되고 시험도 1년에 3번밖에 없습니다. 창업 조건 하나 때문에 준비하기엔 시간 소요가 크고 비효율적입니다. 두 번째는 공인노무사 취득입니다. 이건 솔직히 난이도가 훨씬 높아요. 1차, 2차, 3차 시험으로 구성되어 있고 시험이 1년에 한 번뿐이라 떨어지면 또 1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인력사무소 창업을 위해 준비하기에는 현실성이 많이 떨어지는 루트입니다. 세 번째는 공무원 또는 교사 경력 2년 이상입니다. 이미 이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활용하시면 되지만 대부분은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선택 가능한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사회복지사 2급 취득인데요. 실제로 인력사무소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루트이기도 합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학점은행제 온라인 과정으로 준비하실 수 있고 온라인 수업 16과목과 실습 한 과목만 이수하면 추가 시험 없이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기간은 1년에서 1년 반 정도고 직장, 육아, 가사와 병행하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네 가지 루트 중에서 가장 수월하고 효율적이에요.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아, 그럼 나는 사회복지사 2급이 가장 현실적인데 이렇게 판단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이나 댓글에 적어둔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최종 학력이나 현재 상황에 따라 진행 방식이 전부 달라지기 때문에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커리큘럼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사 2급 자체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채널에 사회복지사 2급 과정을 정리해둔 영상들도 있으니까 참고해보시면 훨씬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